오늘은 임마누엘이라는 제목으로 이 성탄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우리에게 가장 큰 선물인 예수 그리스도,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선물이 뭔가? 임마누엘이죠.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이 자리에 우리 하나님이 함께 계세요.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고 예배를 받고 계십니다. 이 시간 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환난 중에도 우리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내가 수술실에 들어갈 때도 나를 업고 수술실에 들어가시는 하나님. 내가 이 세상에서 마지막 숨을 거두는 그 순간에도 너 함께 하시고 내가 마지막 숨을 거둘 때 나를 안고 천국으로 데려가시는 분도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이 말씀을 잠깐 이제 우리 연합성가대에서 준비한 칸타타를 한 20분 정도 하기 때문에 설교도 조금 짧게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 기독교 절기면서도 예수를 모르는 세상의 큰 명절이기도 한 것이 바로 이 성탄절이죠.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과 동시에 이날을 지키다 보니까 이상한 현상이랍니다. 어제도 뉴스에 보니까 뭐 어젯밤에 크리스마스 이브에 명동에 한 40만 명의 인파가 모였다 그래요. 왜 저들 저렇게 성탄절에 저렇게 즐겁게 모입니까? 왜 이렇게 떠들썩합니까? 왜 이렇게 즐겁습니까? 사람들 얼굴이 활기가 있고 말이죠. 사람들이 뭔가 즐거운, 성탄절은 좀 즐겁게 지내야 돼, 이렇게 생각합니까? 점점 이 성탄절의 의미가 너무 세속화된 것이 아닌가. 자기 나름대로의 성탄절을 지키면서, 다시 말해서 휴일로 지킨단 말이에요. 휴일로. 그러니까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하지 않고 우리는 메리 크리스마스잖아요. 기쁜 성탄절. 그런데 이 세상은 뭐라 그래요? 해피 홀리데이. 행복한 즐거운 공휴일이래요. 공휴일. 그래서 중국에는요, 특별히 중국에는 이 성탄절이 파티하는 날이랍니다. 파티하는 날. 이렇게 바뀌었어요. 이렇게 바뀌었어요. 세상에서 이 성탄절에 열리는 이 혼란스러운 축제, 시끌벅적하고 뭐가 즐거운 축제인데 정말 거기에 예수님이 계신가? 아무리 봐도 예수님이 안 보이네. 예수님이 안 보여요. 거기에 예수님이 보여야 되는데, 그 파티에 예수님이 보여야 되는데 예수님이 안 보이고 포도주가 보이고 술이 보이고 피자가 보이고 그것만 보여요. 예수님이 안 보여. 이게 문제죠. 이게 교회 밖에 있는 사람의 문제만 아니라 교회 안에서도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도.
그래서 영국의 유명한 설교자 찰스 스펄전 목사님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주님을 장례식장에서 놓친 적이 없다. 나는 주님을 장례식장에서 놓친 적이 없다. 나는 결혼식장같이 인생의 즐거움이 넘치는 곳에 주님을 놓치기 더 쉬움을 경험했다. 나는 눈물 골짜기를 지날 때 주님을 놓친 적이 없다. 그러나 흥겨운 음악과 연주가 내 귓가를 울릴 때 주님을 놓치기 쉬운 적이 한두 번이 아니다. 우리에게 행복한 순간, 즐거움의 순간이 오히려 주님을 놓치기 쉬운 순간이 될 수 있다. 그렇죠? 오늘 이 자리에 우리 성가대에 귀한 귀한 순서를 맡았잖아요. 성가대도 참 귀하죠. 근데 가장 귀하고 가장 보배롭고 존귀한 분이 누구예요? 우리 예수님이잖아요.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여러분의 마음에 예수님이 계십니까? 여러분의 마음에 가장 보좌에, 여러분의 마음의 가장 중심에 예수님을 모시고 계십니까? 이 성탄절에 담긴 가장 중요한 메시지가 뭡니까? 예수님께서 하늘의 영광 보좌를 그 다 버리시고 이 낮고 천한 이 지구에, 이 땅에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 스스로가 구원할 수 없어요. 지구상에 있는 어떤 사람도 자기조차도 구원할 수 없어요. 온 인류를 구원할 수 있는 사람이 이 지구상에 존재한 인간 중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지구 밖에 다른 별에서부터 아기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이 되셔서 참 하나님이 되시고 참 사람이 되셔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 죄를 죽이시고 죄 문제를 해결하시고 우리를 사망의 저주로부터 건지시고 영생의 복을 주시고 그리스도의 생명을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 그분께 우리를 드리는 날이에요. 감사하며 그 은혜를 갚을 길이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갚을 길이 있어요? 어떻게 갚아요? 갚을 길이 없어요. 뭘 가지고 갚아요? 하나님께 다 주신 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지 않은 것이 어디 있어요? 갚을 길이 없어요. 그래서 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엎드려 절하잖아요. 우리가 엎드려 절하고 지금 경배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감당할 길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예배자가 되는 거예요. 참 신실한 예배자로 엎드려 절하며 경배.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는 거예요. 엎드려 절하고 감사함으로 그 은혜를 갚을 길이 없어서 엎드려 절하고 지금 경배하잖아요.
자, 그럼 우리 먼저 생각할 것은 어떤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오시는가? 어떤 사람들에게 이 성탄은 의미가 있고 성탄은 기쁨이 되는가? 그것은 미리 고대하고 미리 고대하고 준비한 사람들에게 있는 거예요. 성탄절이 오기를 오래 수천 년 동안 선지자를 통해서 메시아를 보낸다, 구원자를 보낸다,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해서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탄생하기 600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교회가 사랑한 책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바로 예수님이 탄생하기 600년 전에 예수님의 이름을 임마누엘, 예수란 이름의 뜻이 뭐죠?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 이게 예수란 이름의 뜻이잖아요. 그 예수님을 간절히 고대하고 준비하는 사람들. 이것을 오늘 본문에 마태복음 1장에 나오는 예수님의 부모님을 통해서 알 수 있어요. 예수님의 육신의 아버지 요셉과 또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여기 18절 보시면 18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1장 18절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아이가 어떻게 태어나요? 어떻게 어머니 뱃속에 태어나요? 결혼해서 남녀가 동침하고 그래서 아이가 탄생하잖아요. 그런데 여기 보면 약혼해가지고 약혼하고 동침하기 전에, 동거하기 전에, 동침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됐어요. 성령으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능력인 성령으로 잉태했어요. 죄 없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은 어머니, 아버지, 아버지, 어머니 뱃속에서 나온 모든 사람은 다 뭐예요? 다 죄인인 거예요. 다 죄인. 그 죄인이 죄인을 구원할 수가 없어요. 그 예수님은 죄 없는 모습으로 오시기 위해서 성령으로 잉태됐어요. 예수님은 그래서 어머니 뱃속에 태를 빌려가지고 어머니 자궁을 빌려서 성령의 능력으로 잉태됐어요. 처녀가 이 기적이죠, 기적. 그런데 여기 보면은 이제 요셉과 약혼했다고 그래요. 약혼했다고 그랬어요. 우리 여기 약혼이라는 것은 말이죠, 오늘 시대의 약혼은 달라요. 저는 만난 지 보름 만에 약혼하고 약혼한 지 보름 만에 결혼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laughs> 약혼은 이제 하나의 순서였죠. 그런데 이 이스라엘 시대에 지금 2000년 전에 이 약혼은 다릅니다.
우리 시대 약혼은 앞으로 혼인을 하기로 약속을 하는 약혼이에요. 그게 약혼이죠. 앞으로 혼인하겠습니다. 그런데 당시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의 풍습에 의하면 이 약혼은 그런 약혼이 아니에요. 앞으로 결혼하겠습니다 약속하는 약혼이 아니고 정혼이에요. 정혼. 다시 말하면 사실상 결혼의 첫 번째 과정의 단계예요. 이 과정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 정혼식을 하는데 어디서 하냐면 신부 집에서 정혼식을 합니다. 신부 집에서 정혼식을 해가지고 이제 법적으로 정혼식을 하면 법적으로 부부가 되는 거예요. 법적으로. 단지 한 절차가 남아있어요. 뭐냐면 이제 정혼을 하게 되면 법적으로 부부가 되기 때문에 법적으로 구속력을 가져요. 남편과 아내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요셉을 향해서 뭐라고 그래요? 남편이라고 그러잖아요. 남편. 남편 요셉이 거기 19절 나오죠. 그의 누가 요셉은 누가라고 그랬어요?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고 그랬잖아요. 남편의 남편. 정혼한 것은 법적으로 결혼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법적인 구속력이 있어요. 단지 어떤 순서가 남았냐면 이제 신부를 갖다 처갓집에 두고 이 신랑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자기 아버지와 함께 이제 자기가 살 집을 짓습니다. 살 집을 지어요. 다 짓고 나면 그 신부를 데리러 갑니다. 데려가가지고 그 신부를 데려와요. 자기가 지은 집에. 거기서 이제 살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18절 약혼은 정혼을 한 것이고 이미 결혼한 거예요. 그리고 법적인 구속력을 가져요. 그래서 부부가 됐어요. 그래서 그 남편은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19절에 말하고 있잖아요. 요한복음 2장에 나오는 가나의 혼인잔치는 이 결혼 과정에서 두 번째 이 결혼 과정을 예식을 말하는 거예요. 두 번째. 아무튼 이런데 이런 상태였는데 그런데 아직 동침을 하지 않았어요. 첫날 밤을 지내지 않았어요. 신부를 친정집에 놔두고 자기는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서 아버지와 함께 집을 지려고 하는 그때 어떤 소식을 들었어요? 자기의 정혼한 자기 아내가 아이를 가졌대. 아이를. 동침하지도 않았는데. 그런데 이 요셉 이것 때문에 얼마나 고민했겠어요. 근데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에요. 의롭다는 것은요, 뭘 말하냐면요, 구약의 율법을 잘 지키고 준수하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율법의 그 정신을 아는 사람이라 이 말이죠. 하나님의 말씀, 율법, 모세, 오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모세 율법에 대해서 잘 묵상하고 그 말씀을 잘 알고 그리고 율법의 정신을 따라 사는 의로운 사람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얼마나 고민했겠어요. 그런데 만약에 이 요셉이 말이죠, 바리새인처럼 율법을 문자적으로만 알고 이해하는 사람이었다면 어떻게 했겠어요?
이 마리아, 자기 아내를 마리아를 고소했겠죠. 고소. 나하고 동침하지도 않았는데 아이를 가졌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신명기의 법에 따라, 모세의 법에 따라 그 여인은, 자기 아내는 돌에 맞아 죽어요. 돌에 맞아 죽어. 그리고 아이를 낳게 한 그 남자도 찾아가지고 그 둘을 성 밖에 끌어내가지고 돌로 쳐서 죽이는 엄청난 그러한 비극 앞에 얼마나 고민했겠어요. 그래서 이 의로운 요셉이라는 거예요. 의로운 요셉. 율법을 문자대로만 아는 것이 아니고 율법의 정신을 알아요. 율법의 정신이 뭐예요? 사랑이에요. 긍휼. 사랑과 긍휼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아내가 그런 일을 당하지 않도록 어떻게 한다고, 어떻게 했어요? 가만히 끊고자 했어요. 약혼을, 이 정혼을 파기하는 거죠. 조용히 이 파혼을 하려고 그랬어요. 파혼을 하려고. 바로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자, 19절 20절 제가 읽겠습니다. 19절 보면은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않아 가만히 끊고자 하여, 가만히 끊고자 한다는 것은 가만히 파혼하려고 하는데 20절 이 일을 생각할 때는 얼마나 고민이 많았겠어요. 갈등이 많았겠다는 그런 뜻이죠. 이 일을 오랫동안 생각하는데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꿈속에 나타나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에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이렇게 나오는. 그래서 이 요셉이 마음에 큰 위로와 확신을 가지고 어떻게 했어요? 아이를 낳을 때까지, 예수님이 탄생할 때까지 동침하지 않았어요. 그래 드디어 아이 예수님을 낳았어요. 이렇게 이 요셉은 어떤 사람이었어요? 성경을 늘 묵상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율법의 정신을 따라 살아가는 사랑과 긍휼이 가득한 사람이었다. 이런 사람에게 성령이 나타나시잖아요. 주님이 나타나시잖아요. 그 기쁨을 주시잖아요. 그 괴로움과 그 갈등 속에 헤매던 이 요셉을 환한 길로 인도해 주시잖아요. 주님이 오셔서 모든 어두움을 다 몰아내고 모든 죄와 슬픔을 다 몰아내고 이 땅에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누구에게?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여러분이 예수님의 오심을, 여러분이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세요. 우리 삶에 찾아오실 예수님을 늘 기다리시고 그분을 우리의 마음속에 가장 마음의 왕좌의 중심에 모시고 가장 보배롭고 가장 존귀하게 여기시며 살아요.
그리고 마리아도 마찬가지죠. 간단하게 마리아 생각하면 마리아도 전혀 준비되지 않은 사람이 아니에요. 예수님 당시에 많은 여자들이 혹시 내 속에서 내 배에서 예수님 탄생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했어요. 처녀가 잉태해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 해라. 이미 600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처녀들은 혹시 내 뱃속에 이 예수님이 탄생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기다렸는데 그 중에 누구예요? 마리아가. 메시아가 오실 것을 앙망하고 준비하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아름다운 그리신 마리아에게 성령께서 가브리엘 천사가 말이죠. 좋은 소식을 전하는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나가지고 은혜를 입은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내가 이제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 하리라. 놀라운 소식을 듣죠? 놀라운 소식을 듣죠. 그럴 때 처음에 얼마나 깜짝 놀랐겠어요. 얼마나 놀랐겠어요. 근데 이 마리아가 뭐라고 대답해요? 누가복음 1장 38절에 보시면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보세요. 그 짧은 대화하는 순간에 이 마리아가 뭐라고 대답해요? 주의 계집종이오니 여종이오니 주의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이거 보세요. 그 짧은 가브리엘 천사와 대화하는 그 순간인데도 그렇게 대답할 수 있다는 건 뭐예요? 그가 그만큼 준비하고 앙망하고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고 기다렸던 준비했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오늘도 이 요셉처럼 마리아처럼 예수님의 오심은 그를 고대하고 준비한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 기쁨이 앙망하고 기다린 사람에게 오는 거예요. 늘 주님을 기다리세요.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하실 주님, 여러분의 슬픔 삶에 찾아오셔서 기쁨을 기쁨으로 바꾸실 주님, 내 고통과 질병 속에 고통할 때에 나를 치료하실 주님, 환난 중에 나를 도우시는 주님, 환난 중에 너와 함께 하시는 주님, 눈물의 골짜기를 지날 때 거기서 이른 샘이 터지게 해주시는 그 주님을 늘 기다리시라면 기다리. 그런 사람에게 반드시 주님은 큰 기쁨의 소식으로 우리를 찾아오시고 만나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가장 중요한 말씀이 23절에 나오죠. 23절, 우리 1장 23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세요. 저와 함께 계시고 저와 함께 계셔서 인생을 그래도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많은 하나님 앞에 참 죄송한 것도 많음에도 불구하고 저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쓰러져 넘어졌을 때는 저를 업고 걸으셔서 여기까지 오셨기 때문에 그 약속이 약속대로 이루시는 분이 저와 함께 계시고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계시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계시다가 말씀을 가르치고 떠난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 일시적으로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이 아니에요. 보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니까 이 임마누엘 이 메시지에 담긴 축복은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축복이에요. 최고의 축복. 임마누엘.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하세요. 임마누엘. 임마누엘. 예, 임마누엘. 임마누엘의 축복이 우리 서울남부교회 성도님 모두에게 늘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인간이라 한계가 있어요. 저도 어머니가 이제 93세가 되시는데 자주 찾아뵙지 못하죠. 예, 교회를 갈 수가 없어요. 밖에 잘 걷지를 못해요, 이제는요. 그리고 건강하시지만 전화를 합니다. 그럼 보고 싶어 하죠. 가고 싶어도 못 가죠. 자주 못 가. 이게 인간의 한계 아니에요. 누가 잘못됐을 때, 우리 가족이 누가 잘못됐을 때 함께 있고 싶고 격려해주고 싶은데 그럴 수 없는 상황이 많잖아요. 그럴 수 없는 상황이. 그런데 하나님은 다르세요. 하나님은 안타까워 하시는 분만이 아니에요. 그냥 동정만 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함께 고통을 짊어지시는 분이에요. 그분은 우리의 고통을 함께 짊어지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인간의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임마누엘의 하나님으로 오신 거예요. 우리 연약함을 동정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생명을 주시고 우리의 짐을 함께 지시고 우리가 쓰러질 때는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고 우리를 업고 걸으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이게 성탄의 가장 큰 축복의 은혜인 거예요. 이 임마누엘의 주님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이 쓰러지는 순간 임마누엘의 주님이 나를 붙잡아 일으킬 것이다. 나를 도와주실 것이다. 길이 없는 캄캄한 밤에도 우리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셔서 길을 내주신다. 바닷속에서도 길을 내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우리는 어떨 때는 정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가? 그 질문할 때가 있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왜 이렇게 힘들어? 왜 이렇게 우리 가정은 힘들어? 그러나 그때마다 십자가를 기억하세요. 십자가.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하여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두 팔을 다 벌리시고 내가 너희를 이렇게 사랑한다. 약속이 있잖아요. 약속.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한순간도 버리지 않으세요. 우리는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살 때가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한순간도 0.001초도 우리를 잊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잊어버리시면 그건 하나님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아니에요. 그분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이 사실을 믿고 여러분 마음에 큰 기쁨과 확신을 가지고 이 소망의 계절을 감사함으로 이겨나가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하나님의 우리를 위해서 임마누엘 축복을 함께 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뭐겠어요? 기독교는 다 이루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뭘 해야 되는 누구의 종교가 아니에요. 뭘 하라 하라 아니에요. 이미 다 해놨단 말이에요. 다 이루었어요. 잔치를 다 준비해서 와서 먹고 마셔라, 즐겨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 사실 자체를 누리고 감사하는 거예요. 기독교는 do가 아니에요. 뭘 하라가 아니에요. 단 이미 다 이루었어요. 다 이루었어요. 성육신으로 이루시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이루시고 부활하심으로 이루시고, 그렇기 때문에 이 사실을 묵상하면서 감사하고, 그러므로 이 은혜를 갚을 길이 없어서 우리가 뭐 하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 앞에 엎드려 절하고 예배하잖아요. 예배하는. 그래서 예배하는 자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참 우리 마음으로 감사하고 예배하는 사람들 하나님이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고 그랬어요. 이제 한 가지 말씀만 하고 말씀을 맺겠습니다. 감리교의 창시자가 누구지요? 존 웨슬레 아니에요. 존 웨슬레. 그분은 옥스퍼드 대학의 신학 교수이자 영국 교회의 사제였습니다. 이 존 웨슬리의 그 일생을 보면 얼마나 복음을 위해서 평생을 살았는지. 일생 동안 25만 5천 마일. 그러니까 뭐 엄청나죠. 40만 킬로. 부산까지 몇 킬로예요? 우리 600킬로죠. 그러니까 40만 킬로는 부산을 몇 번 온 거예요. 그걸 세계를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4만 번 이상 말씀을 전하고, 또 큰 부흥도 경험했던 그러한 목사님입니다. 근데 그분이 1791년 3월 2일 날 세상을 떠났어요. 근데 임종을 하시는데 이제 살아가는 가족들, 가까운 가족들을 다 불러 모았습니다. 다른 가족들이 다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 생애의 마지막 1분 딱 남았어요. 60초밖에 안 남았어요. 60초 후에는 세상을 떠나게 됐어요. 그런데 그 60초 동안 있는 힘을 다 해가지고 자리에서 일어나 앉았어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가장 좋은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입니다. 자기 자손들이 가장 좋은 것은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시다. Best of all, God is with us. 가장 좋은 것은 best of all, God is with us. 그 말을 하고 나서 다리가 그냥 너무 힘들어가지고 자리에 누웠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힘을 다해서 숨을 몰아쉬면서 또 하는 말이 Best of all, God is with us. 가장 좋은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거예요. 그란다. 이렇게 하면서 마지막 숨을 거뒀다고 합니다. 그렇죠? 가장 좋은 것은 영원하신 하나님, 생명의 하나님, 선하시고 인자하시고 나를 나보다 더 사랑하시고 나를 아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고 포기하지 않으시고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 여러분도 마지막 임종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자손들이 이렇게 유언을 남기시고 그 주님과 함께 주님의 품으로 돌아가시는 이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 임종 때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여러분 환난 때에도 이 임마누엘의 주님을 인하여 감사하고 넉넉히 승리하고 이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